SON이 함부르크로 돌아가지 않은 이유, 연봉 백십사억 원 돌파 눈앞. 이천십 년 시월 삼십일 함부르크 유소년팀을 거친 일 군에 올라간 손흥민이 열여덟 배 나이로 한국 선수 최연소 유럽 일부 리그 데뷔골을 터뜨린 날이다. 올해로 유럽 일부 리그 진출 십 년을 맞이한 손흥민은 주급 십일만 파운드를 받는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주급은 다시 한번 올라갈 전망이다. 손흥민이 올 시즌 열여섯 골을 터뜨리는 절정의 골 감각을 선보이면서 토트넘이 주급 인상이라는 카드를 다시 한번 꺼내들었다. 최근 영국 일간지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토트넘이 제시한 손흥민의 새 주급은 십오만 파운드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약 백십사억 사천만 원으로 손흥민이 함부르크에서 받던 연봉의 약 칠, 여섯 배다. 함부르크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한 손흥민은 지난해 십이월 유럽리그 통산 백 골을 완성하는 등 매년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손흥민은 함부르크에서 새 시즌을 보내며 스무 골을 기록했다. 손흥민의 활약에 주목한 바이에른 레버쿠젠은 당시 팀 내 최고 이적료인 천만 유로를 지급하며 손흥민을 품에 안았다. 레버쿠젠으로 팀을 옮기면서 손흥민의 연봉도 대폭 상승했다. 손흥민의 연봉은 삼백만 유로로 함부르크 시절 받던 연봉보다 약 이, 다섯 배가 뛰었다. 골행진은 레버쿠젠에서도 멈추지 않았다. 손흥민은 두 시즌 동안 스물아홉 골을 합작하며 분데스리가 최정상 공격수의 입지를 다졌다. 분데스리가를 정복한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잉글랜드 프로 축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으로 이적했다.
이적료는 삼천만 유로로 레버쿠젠에 이천만 유로의 이익을 선물하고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했다. 손흥민의 주급은 육만 파운드로 연봉이 약 사십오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다시 한번 껑충 뛰어올랐다. 프리미어리그 데뷔 첫해 손흥민은 여덟 골에 그치며 위기를 맞았지만 두 번째 시즌 스물한 골을 작렬시키며 완벽하게 적응했다. 계속해서 꾸준한 활약을 보인 손흥민은 통산 골수가 늘어나는 것처럼 연봉도 상승해 지난해 칠월 주급 십일만 파운드, 이천이십삼 년까지 새로운 계약을 맺었다. 손흥민과 토트넘은 장기 계약에 성공한 만큼 당분간 협상 테이블에 앉을 일은 없을 줄 알았다. 하지만 일 년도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협상 테이블을 열게 됐다. 손흥민을 향한 관심이 잉글랜드 프로 축구 프리미어리그를 넘어 독일 프로 축구 분데스리가, 스페인 프로 축구 프리메라리가 등 온 유럽에서 쏟아지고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핵심 선수로 생각하고 있는 만큼 토트넘이 일찌감치 문단속에 나선 것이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만 열한 골 오 도움으로 열여섯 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차지하고 있는 역할을 본다면 십오만 파운드는 전혀 아깝지 않다. 손흥민보다 좋지 못한 활약을 보이는 알렉시스 산체스, 메수트 외질이 각각 사십만 파운드와 삼십오만 파운드를 받고 있는 만큼 새롭게 받게 될 십오만 파운드도 타 팀 주급 체계와 비교하면 아쉬워 보이는 금액이다. 지난 십삼 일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에서 골을 넣으며 최근 네 경기 연속 골을 완성한 손흥민은 이제 프리미어리그로 무대를 옮겨 다섯 경기 연속 골이자 리그 십이 호 골 사냥에 나선다. 손흥민이 노리게 될 골문은 번리다. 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은 이십삼 일 영국 번리의 터프 무어 경기장에서 열리는 이천십팔에서 십구 프리미어리그 이십칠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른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다음 시즌에도 잡을 수 있을까에 영국 언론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올해의 선수 후보로까지 거론되는 손흥민을 잡기 위해 토트넘이 일찌감치 팔을 걷어붙였다. 데일리 메일을 비롯한 복수의 영국 언론은 토트넘이 이번 시즌 종료 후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이 제시한 주급은 십오만 파운드로 한화약 이억 천칠백만 원에 달한다. 손흥민의 현재 주급은 최소 십일만 파운드에서 최대 십사만 파운드로 알려져 있다. 토트넘은 이미 지난해 칠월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었다. 당시에도 주급을 인상했다. 토트넘이 일 년 만에 손흥민과의 계약을 갱신하려는 것은 그만큼 손흥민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뜻이기도 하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활약을 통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톱클래스 수준으로 도약했다. 현지에서는 잉글랜드 프로축구선수협회가 선정하는 올해의 선수 후보 육 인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다. 그런데 활약상에 비하면 주급은 적은 편이다. 영국 현지에서도 선수의 주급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대부분 추정을 통해 근사치를 말할 뿐이다. 글로벌 매체 스포츠키다의 발표에 따르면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 연봉자인 알렉시스 산체스는 주급으로 삼십오만 파운드를 받는다. 메수트 외질의 주급도 산체스와 동일하다. 폴 포그바는 이십구만 파운드, 케빈 데브라위너는 이십팔만 파운드를 수령한다. 로멜루 루카쿠는 이십오만 파운드로 알려져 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그 어떤 선수와 비교해도 활약이 뒤지지 않는다. 앞서 거론한 스타들보다 더 잘했으면 잘했지 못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손흥민의 현재 주급은 이들의 절반에 미치지 못하거나 한참 부족하다. 사실 토트넘이 제시할 것으로 알려진 주급 상승폭이 높다고 보기는 어렵다. 많아야 사만 파운드, 적게는 일만 파운드를 올려 손흥민의 마음을 사로잡기는 쉽지 않다. 인상된 금액조차 앞서 거론한 스타들에 비해 터무니없이 낮기 때문이다. 주급만 보면 대단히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지만 연봉으로 따지면 수십억 원 차이가 난다. 단기 활약으로도 몸값이 크게 뛰는 프리미어리그 특성을 고려할 때 인상되는 손흥민의 주급도 대단히 많다고 보긴 어렵다. 토트넘은 원래 짠돌이 구단이다. 지난 여름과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단 한 명도 영입하지 않았다. 당연히 주급 수준도 프리미어리그 다른 빅클럽에 비해 낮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해리 케인은 이십만 파운드의 주급을 받고 있다. 잉글랜드가 자랑하는 델레 알리의 주급도 십오만 파운드에 불과하다. 손흥민은 두 선수에 이어 팀 내 세 번째 고액 연봉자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외부의 갖은 비판에도 지금의 주급 체계를 고수하고 있다. 대신 다양한 옵션을 포함시켜 활약에 따라 기본급 이상의 보너스를 챙겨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토트넘이 재계약을 제시하면 기본급 인상과 더불어 옵션을 추가로 포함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러나 상승폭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주급에 인색한 토트넘이 손흥민의 주급을 한 번에 크게 올리면 다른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손흥민의 연봉만 올려줄 수는 없다. 케인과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 등 여러 선수들의 주급까지 줄줄이 올라갈 게 분명하다. 토트넘 처지에선 부담이 커진다.
손흥민의 주가는 하루가 다르게 폭발하고 있다. 이미 현지에서 첼시가 에당 아자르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에 대비해 손흥민 영입을 추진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독일의 명문 바이에른 뮌헨은 이적 시장이 열릴 때마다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인다. 지금 분위기라면 프리미어리그 내의 다른 빅클럽도 손흥민에게 충분히 영입 제안을 할 수 있다. 실력에 비해 낮은 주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은 더 좋은 조건을 제안하는 팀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다. 토트넘은 새로운 계약을 통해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차단하겠다는 구상을 하고 있지만 의리와 충성심만으로 선수의 마음을 잡는 것은 불가능하다. 다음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이 손흥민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더 과감한 제안이 필요할지도 모른다.